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주만 바라보고 주만 믿고 나아갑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 야고보서 3장 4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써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지극히 작은 키로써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야고보는 온 몸에서 혀를 제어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배와 작은 키 비유를 들고 있습니다. 크기에 있어서는 말과 재갈보다 더 크게 대조가 되는 것이죠. 거대한 몸체의 배와 그것을 움직이는 아주 작은 키와의 관계를 비유로 들어서 혀를 제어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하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그 작은 혀를 통제할 수만 있다면 그것은 바로 큰 몸 전체를 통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본문에서는 광풍에 밀려가는 상황을 제시합니다. 이렇게 폭풍의 거센 바람에 의해 요동치는 상황에서 배를 통제할 수 있는 키가 없다면 파손할 수밖에 없는 것처럼 우리의 언어, 우리의 말이 가져다 주는 돌이킬 수 없는 악한 영향도 이처럼 통제불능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특히 배의 키가 제 역할을 못했을 때 그 키가 있는 배가 파손되는 거예요. 그래서 혀가 절제하지 못하고 악한 영향을 끼치면 결국 그 사람, 그 자신의 몸을 파멸시킴을 아시길 바랍니다. 남의 배가 아니라 자기 배가 파손되는 거예요.
따라서 자신의 혀가 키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한다면 배가 암초에 파손되듯이 우리의 몸도 파멸될 것임을 야고보는 강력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와 반대로 배라는 큰 몸체가 광풍에 밀려갈 때일지라도 사공이 자그마한 키를 통해 원하는 방향으로 배를 잘 조종할 수 있듯이 우리의 혀도 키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며 우리의 몸을 제어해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 자기 자신의 내뱉는 말의 중요성과 심각성을 깨닫고 오히려 말의 절제의 기쁨으로 정말 그 환희로 사는 매일매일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14장 찬송하겠습니다. 314장입니다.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아멘. 엎드려 비는 마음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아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주여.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